어, 어닝도 달았고, 예. 실내, 실내는 사장님한테 좀 설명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예. 사장님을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갔어요? 어, 사장님 여기 계셨구나.
아, 예.
예, 잠깐 그 오늘 출고차 있어서 어, 잠깐 방문했는데 한번 뭐 사연이라든지 특징 같은 거 출고 전에 한번 좀, 어, 고객분들한테 한번 또 리뷰 영상으로 가시죠.
아, 예. 네. 예. 어, 그래요. 예. 제가 뭐, 예, 예, 예. 제가 좀, 네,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네.
예.
아, 이 차는 양산에서 일단은 양산에 계신 이제 사장님이 의뢰 주셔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게 됐고요.
예.
이분이 일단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, 어, 뭐 이제 한 십팔 년 이상의 신형 가다, 신형 자체를 좀 이렇게 구입을 원하시더라고요.
예. 아, 신차급에.
예, 예. 그래서 이제 저희 쪽도 이렇게 의뢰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항상 이제 몇 대의 리스트는 있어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걸 이제 뭐 보내드렸더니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드렸더니,
네. 아. 어, 많이 이렇게 찾으시는데, 어, 어, 거기에 다시 한번, 예, 예.
네.
중고차 이제 수급부터, 예.
뭐 이제 많, 많은 이제 중고차를 우리가 이제 리스트에 뭐 많이 갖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뭐 연식별로 뭐 사양별로 요렇게 이제 뭐 담아져 있는 리스트가 있어요.
음,
우리는 이제 뭐 매일매일 그걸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자료를 카톡으로 주셔서 여기 양산에 있는 사장님이 예 이제 이거를 선택을 해서 차가 이제 이쪽에 저희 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세팅을 저희가 이제 출고 대기에 지금 이- 있습니다.
음,
네.
음. 그럼 저희가 차량도 찾아주고, 그리고 옵션에 대한 것 다 유선상으로 이제 그 협의를 해서, 예, 이게 완료가 된 거네요.
네. 어, 그럼요. 예. 네.
차주는 못, 보지 못하고 전화 통화로만, 아, 아, 언택트, 음, 언택트로, 아, 비대면으로 다 이제 거래를 하신 거네요.
저희, 저희는 이제 한 번도 못 봐요. 처음입니다. <laughs> 예. 예. 그래서, 예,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밴드라든가 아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뭐를 하고 있는지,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밴드나 유튜브에 보면은 그대로 다 모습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예, 그걸 보시고 이제 더 믿음을 가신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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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, 아, 그걸 보시고, 어, 오셔서 이제 믿고 이제, 음, 아, 그러면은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, 이제 스토리가 이렇게 됐는데 한번 그 간단하게 뭐 포인트 옵션, 예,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예. 네. 네. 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이제 여기는 일단은 이제 내부 전체 톤은 뭐 십이 인승 베이스로 해서 가족이 여섯 명을, 여섯 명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.
음, 그렇죠. 여섯 명.
그러니까 여섯 명이 일단 탑승을 해야 되니까 앞자리, 십이 인승이면 앞자리가 세 좌석, 뒷자리가 세 좌석, 이렇게 육 인승으로 우리가 허가를 받아가지고 예, 이렇게 이제 제작을 이동식 업무용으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어, 아, 그렇죠. 아, 그래서 육 인승. 어. 음,
예, 네.
예.
내부적인 거는 이제 그레이카 그레이 톤에 어, 저희 이제 신상품 나온 라이트 그레이를 넣었고요.
예. 아, 예.
예, 이제 뭐 침상하고 어, 그다음에 뭐 맥스팬, 어, 예, 위에 이제 뭐 커튼, 좀 뭐 블랙 계열로 이렇게 세-, 예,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맥스팬 위에 커튼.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. 딱 봐도.
그래갖고 이제 세팅을 이런 식으로 해놨고, 조명도 천장에 이제 순정, 이제 천장은 안 건드리고요.
예. 음. 아, 아, 뒤, 어, 뒤에 트렁크.
조명 한 네, 네 발 정도 했고, 여기 이제 트렁크 쪽에 한 발, 나중에 도킹 텐트나 이런 걸 치면은 아주 유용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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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열 수 있는, 네, 비상탈출 레버.
어, 어, 안에서 열 수 있게 후방을.
네네네. 원래 스타렉스에는 이런 기능은 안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또 개발을 해서 이런 것도 옵션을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해드렸고요.
어, 어, 예. 소소한 옵션이지만 불편함을 덜게끔 하셨고.
<laughs> 예, 그 다음에 침상 매트 추가로 하셨고요.
음, 이것도 색상이 검은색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네, 이거 다양합니다. 이제 뭐 오렌지색도 있고요.
그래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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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초코 계열 또 색도 있고, 뭐 이제 뭐 앞으로 여러 가지 우리가 개발 중에 있습니다.
검은색을 좋아하시니까 이걸 선택하신 거죠.
네, 이렇게 톤에 이렇게 맞추니까 특별한 또 인테리어를 과하게 하진 않아도 이렇게 순정 색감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순정틱하게, 예, 이렇게 또 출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음, 어, 순정 톤의 분위기로. 음, 음,
예.
음, 거의 뭐 현대에서 뭐 출고된 차량 비슷한 그런 어떤 순정 분위기가 나네요.
아, 아, 예, 그런가요?
<laughs> 자, 그리고 냉장고가 저 가운데 덜렁 있네요.
<laughs> 네. 어, 냉장고는 이제 여기 이제 뭐 공간 확보 면에서, 예, 그래서 이제 뭐 정차 시에 어, 저기 십이 인승 접이식 시트를 앞으로 폴딩을 하게 되면 약간 일자가 나오거든요.
활, 공간 활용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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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평평해지니까 그 위에다가 놓으면은 뭐 나름 프라이버시도 있고 또 공간적인 면에서 활용도가 아주 용이하게 쓸 수 있는 뭐 그런 위치 변동 같습니다.
아, 어, 활용도 되고. 어, 어. 그럼 운전 시에는 저 냉장고를 저기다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예. 네. 어, 저기다 놓으면 시야에 좀 이상이 있으니까.
음. 그리고 그러니까 그거를 뭐 다른 쪽에다 이제 운전 시에는 보관하고.
네. 어, 여기. 예, 여기 뭐 중앙 통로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.
어, 여기다.
저 앞쪽에다도 놓을 수 있고, 예, 그렇게 이제, 예, 공간 활용으로 적시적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앞쪽에다. 예. 공간 활용. 음, 음,
예, 시트 위에다가도 놓을 수가 있고요.
음. 그리고 또 간단하게 또 옵션.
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저 인버터 삼 킬로그램를 정역화 삼 킬로그램를 달았기 때문에 이제 뭐 후석에서도 이렇게 이제, 예, 전자레인지를 이제 이렇게 해갖고 사용을 하신다 그래서, 네네, 이렇게 해갖고 또 세팅을 해드렸습니다.
아, 이백이십 볼트. 음, 음. 전자레인지를 뒤에다 테이블 놓고, 어, 쓸 수 있게. 그리고 간단하게 또 이렇게 뭐 어닝도 다르신 것 같은데 삼 미터짜리.
어, 예, 피아마, 네, 삼 미터짜리 이렇게 했고요.
예, 크네요.
이거는 뭐 영상에도 이제 뭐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, 네, 일단은 천으로 된 거는 좀 싸고요.
음, 음,
이렇게 이제 가로바를 대서 피아마 제품은 뭐 좀 상위 가격대에 이렇게, 예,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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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일단 뭐, 뭐 비싼 거, 싼 거 이렇게 있겠지만 아무튼 뭐 용도 이게 반자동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갖고 이제 뭐 어른들이거나 여성분들, 어르신들 뭐 이런 분들이 뭐 활용하기에 아주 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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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어, 그럼 여기 또 안에 살짝 보니까 이 박스가 여기 뭐 폴딩 박스로 이제 캠핑 박스 용도로 많이 이렇게 활용해서 이제 추천해 주셨는데 요게 좀, 어, 공간이 쏙 들어가네요.
네네. 아, 예, 요거는 이제 여기 부분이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갖고 나는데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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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무튼 이렇게 되면 이제 확장성도 있고, 예, 뭐 이렇게 걸쳐가지고 뭐 제때제때 즉각 즉각 물건을, 음, 이렇게 뭐 용, 예, 용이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.
어, 어, 여기, 어, 어, 수납할 수 있게, 음, 간단간단하게 꺼내실 수 있고,
공간 활용 장점. 이게 차가 이제 뭐 큰 차가 아니다 보니까 공간 활용 면에서 이렇게 얼마만큼 우리가 활용, 활용을 잘 하냐, 그런 게 키포인트 같아요.
음, 활용하되니까, 음, 음, 아, 그래요.
제가 보기에는. 예.
그, 뭐, 좀 특징을 잘 살려서 설명해 주셨는데, 어, 이제 앞으로 이런 차들이 이제 고객들이 중고차를 잘 모르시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잘 아시니까, 그리고 다 이제 또 안에 또 점검을 또 할 수 있잖아요.
네.
뭐 침수차인지, 뭐 사고차인지, 그리고 뭐 특별하게 뭐 오독장 된, 오독장 되는 데가 있으면 또, 또 얘기도 해주시고, 이제 그런 어떤 그 이제 그 어떤 노하우가 있으시니까 고객들이 편안하게 중고차도 이렇게 알선해서 맡긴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 네네. 맞습니다. 네. 네네. 네.
그죠?
맞습니다. 뭐, 네.
그리고, 음,
예전 같으면은 이제 뭐 중고차에서 시세, 시세가 뭐 한 백만 원, 뭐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 그렇게 한 십 년 전에는 그렇게 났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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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무줄처럼, 음,
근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우리가 복사해서 뭐 회원님들이나 고객님들한테 다 보내드리기 때문에 뭐 금액은 그 금액인데 이제 여기 와서 우리가 이제 뭐 사출들이라든가 시트들이라든가 이런 걸 전체를 다 뜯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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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뜯어서 어, 여기 침수인지 아니면 뭐 기재돼 있을 때 무사고라고 내놨는데 사고가 있든지 그러면은 우리는 그걸 덮고 작업하는 데만 뭐 급급히 해가지고 이거 출고하는 그런 어, 양심을 팔지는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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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해갖고 그런 사고가 있으면은 예, 고객한테 얘기하고 차도 바꿔올 수 있으면 거스를 수 있으면 또 거슬러 가지고 신차로, 예, 그러니까 이 년이라는 게 우리가 뭐 양심을 파는 뭐 그런 업체는 아니니까 뭐 그렇게 의뢰 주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더욱더 예, 예, 이만큼이라도 더 신경을 써서 또 저희를 믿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작업 의뢰를 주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뭐 항상 출고, 출고 때까지 긴장을 뭐 이렇게 늦추지는 않습니다.
아, 그냥 이렇게, 음, 음, 얘기를 해주시고 투명하게. 음, 음, 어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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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신경 써서 차를 이제, 음, 확인해 주신다. 음, 음. 네, 아, 좋은 시스템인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우선은, 어, 이게 스토리 이게 또 들어보니까, 어, 이거 한 고객님의 어떤 또 마음 심정을 좀 이해할 것 같고, 어, 이제 간단하게 이제, 이제, 이제 오늘 오시는 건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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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오늘 이제 아마 네 시 정도 이제 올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예.
네, 그래서 이제 뭐 좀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, 기념 촬영도 한번 하고, 예, 또 좋은 시간 또 고객님들하고 또 가지시고, 또 한번 이제 끝으로, 어, 또 한번 하실 말 있으면, 예, 간단하게 해주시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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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언제, 네, 언제나 뭐 매번 똑같지만 저희 소풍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회원님들, 아니 뭐 구독자님들, 이렇게 이제 뭐 중고차까지 의뢰했을 때는 예, 우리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 꼼꼼하고 더 세심하게 한번 체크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뭐, 뭐 차량을 모르신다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전화 주셔서 저희와 상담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늘 같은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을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출고를 예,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네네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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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설명 감사하고, 어, 또 많은 또, 어, 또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.
네, 고맙습니다, 이사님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예. <laughs> 아이고 참. 어, 손님 오셨어요? <laughs> 자, 이만 끊겠습니다.